바이올렛 리투아니아 린넨 블라우스 예쁘게 입고요. 밑에는 치마를, 핀턱 치마를 한번 입어봤어요. 린넨 치마고요. 그리고 위에다가 살짝 비칠까봐 이렇게 레이스, 천연염색 레이스 롱 조끼하고 같이 한번 매칭해봤어요. 지금 리투아니아 린넨으로 만들어진 이 바이올렛 블라우스요. 입고 이너로도 입을 수 있거든요. 여기다가 아까 블랙 우리 타샤 원피스 같이 한번 입어봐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한번 입어볼게요. 원피스랑 같이 입어봤어요. 바이올렛은 소매가 참 예쁘거든요. 느낌이 더 이렇게 고급스럽죠. <laughs> 저희가 블라우스 중에서 자체 제작한 블라우스가 있고 또 이렇게 저희와 같이 협력하고 있는 업체, 외주 업체에서 만들어진 블라우스도 있어요. 괜찮은 것들로 함께 하지만 이 블라우스는 자체 제작이에요. 99 사이즈라든지 S라든지 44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요 하나하나 주문 제작해 드릴 거고요. 추가 가격이 있습니다. 이거는 사이즈를 조금 작게 제작해서 한 5, 6, 6 정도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사랑스러운 제가 할 게 없는데 역시 이 모자가 잘 어울리네요. 우리 예쁜 모자.